같이 팬들이랑 같이 겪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번 이제 날씨 선선해질 때까지 조금 기다렸다가 다시 후반기를 위해서 열심히 할 텐데 그동안 더운데도 불구하고 응원 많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휴식 기간이 조금 생겼는데 네, 그때 몸 잘 만들어서 또 후반기 마지막 남은 시간 잘 준비해가지고 네, 좋은 모습 더 보여줘, 보여드릴 수 있도록 잘 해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일단 아시안 게임이 있으니까 아시안 게임 이렇게 응원해 주시면서 뭐 저희 팀 나가는 덕주나 또 시국이 이렇게 또 어린 선수들 응원 많이 해주시면은 네, 감사할 것 같습니다.
저 포함해서 모든 선수들 이제 몸 관리 열심히 하고 준비 잘해서 네, 또 좋은 경기 보여줄 테니까 많이 기다려주시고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미군에서 준비했던 거 다 보여, 보여드리고 내려가고 싶습니다.
네, 올 시즌 특히 좀 많이 더웠는데 많이 야구장 찾아와 주셔서 응원해 주신 덕분에 저희가 일 위로 지금 브레이크 전에 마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푹 쉬고 나서 이제 남은 삼십 게임 정도 남았는데 이제 그때도 많이 찾아와 주시면 저희가 우승으로 꼭 보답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처음으로 긴 이닝을 던져봤는데 일단 씩씩하게 던지니까 잘 돼서 좋았던 것 같고 앞으로도 몸 더 열심히 준비하고 웨이트 열심히 해서 더 올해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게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시안게임 갔다 와서 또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응원 많이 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어, 일단 날씨 더운데도 많이 찾아주시고 저희 선수들 많이 응원해 주셔서 되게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요. 아시안게임 브레이크가 있지만 아시안게임 브레이크 끝나고 더욱더 팬들 분들께서 야구장 많이 찾아주셔서 응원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선수들 아픈 선수도 있고 저 역시 조금 안 좋은 부분도 있긴 한데 삼 주 동안 치료 잘해서 어 이제 남은 삼십 경기 저 친구 건우 수빈이가 이제 같이 뛸 수 있는데 멋지게 돌아와서 이제 남은 경기 잘 치러서 정규 시즌 우승 그리고 더 나아가서 한국 시리즈 우승까지 어 재밌게 야구할 수 있도록 잘 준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브레이크 때도 또 열심히 해서 또 후반기에도 뒤에도 좋은 모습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시안게임 끝나고는 또 날씨도 조금 시원해지고 또 많이 오셔서 응원해 주시면 저희가 우승할 수 있을 때 좀 더 힘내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항상 감사드립니다.
한 삼 주 정도 게임이 없는데 어, 그동안 좀 아쉽겠지만 조금만 참아주시고요. 어, 그동안 저희 더운 날씨 속에서도 많이 응원해주신 팬들 너무 감사하고요. 그리고 이제 시즌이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조금만 더 저희 응원해주시면 저희가 또 좋은 모습으로 보답할 테니까 어, 기대해 주시고요. 그리고 앞으로도 더욱더 열심히 하는 선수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고맙습니다.
어, 올해 좀 많이 더웠는데 어, 그런데도 불구하고 좀 야구장 많이 찾아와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앞으로 또 휴식기 끝나고 또 계속 또 일 위 하고 예, 또 한국 시리즈 가서 또 더 잘할 수 있도록 어, 준비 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지금까지 많이 찾아와 주셔서 저희 선수들이 힘을 내서 지금까지 너무 잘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많이 찾아와 주셔서 더 많이 응원하시면 선수들이 더 열심히 뛸 테니까 조금만 더 열심히 응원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많이 덥고 많이 힘들고 했었는데 그래도 팬분들이 많이 응원해 주셔서 저희가 더 힘내서 지금 계속 일 위를 달릴 수 있지 않나 생각하고요. 그리고 이제 아시안 브레이크 끝나고 정말 이제 얼마 안 남은 경기가 얼마 안 남았는데 끝까지 응원해 주시면 저희가 정규 시즌 일 위 달성하고 한국 시리즈 우승하는 데까지 응원 많이 해주시면 저희가 꼭 기대에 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시아 브레이크 동안 한 열 게임 차를 지금 뭐 벌여놓은 게 아마 후반기 아시안 게임 끝나고 굉장히 좀 유리한데요. 하여튼 뭐 남은 경기 하여튼 최선을 다해서 빨리 일 위 확정 짓고 아, 코리안 시리즈 가서 꼭 우승할 수 있도록 준비 잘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